여러분, 곤충 채집 같은 야외 학습을 나올 때는 절대 어른 인솔자의 시야에서 멀리 벗어나거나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. 만약 숲속에서 벌처럼 독이 있는 곤충에게 쏘였을 때는 독침을 빼고 재빨리 소독을 해야 해요. 그리고 꼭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고요.
독충 안전수칙 미션 클리어!
독충 안전수칙 미션 클리어!
피피루 안전특공대 친구들도 꼭 함께 할 거지?
피피루 안전특공대.